자기 걸로 연결하지 그랬어.
안 돼. 청주공항 처음. 일본어로 써있다. 예. 너무 일찍 왔어. 귀엽다. 간식. 와. 가기 전에 여기서 캐리어를 맡깁니다. 와. 우와. 눈부셔. 일본 사람들이 많이 입는 비밍스 있고. 몰라. 몰라. <laughs> 귀여워. <laughs> Oh my god. 조그만한 거 하나 사서 걸어야겠다. 내가 일본에 있긴 하군. 샌드위치 이렇게 많다. 소바. 명란, 계란, 녹차, 피로회복제. 줄이 길어. 마음에 드는 거 언니는 골랐어. 축하.
근데 귀여워.
Hi.
따스해.
역시 엄마는 아기 사랑.
침이 는다, 그치?
드디어 일본. 실물로 보네, 얘를. 와우. 엄마야. 와, 사람 진짜 많아. 와, 헐. 와, 헐. 40분이면 양호한 거라는. 1번 자리. 아이고. 짠.
짜잔.
먹으니까 배고프다. 먹으니까 배고파?
응.
그래도 끌려.
숙소는 진짜 엄청 아담. 완전 둘이 자고 생활하기 딱 좋아. 뭐 먹을까? 이렇게 한번 올려.
가깝지.
어?
가깝지.
어. 안전파스, 샤론파스. 일단 요렇게. 이거는 써보고 좋았던 거. 이게 유명하다 했어.
좋아.
친구가 사다 달라 했던 게 없네. 어쩌지?
왜냐면 우리 옛날에 일본
너무 고양이가 좀 못되게 생겼어. 무서워. Hi. 사람 진짜 많아. 외국인 대환영. 맛있겠다.
나 이거 게장.
그래. 짠. 와, 진짜 맛있다. 너무 부드러워. 근데 별로 안 시원해.
게장.
게창, 우설.
안장, 안.
오. 신선한 계란이 터지는 걸 못 찍었어.
더 먹어.
역시.
웃기다.
소혀. 아니, 불이 들어가고 있는데.
근데 이게 되게
이게 맞아? 우와. 오, 반갑다. 하이루. 생딸기. 맛있다. 너무 귀여워서 포기할 수가 없었어. 내 거.
이것 봐, 빛나는 거.
응.
맛있지?
응. 메론. 엄마.
엄청 맛있진 않다.
맛있는데?
그래?
응.
뭔가 먹었으니까 오코노미야끼는 괜찮을 것 같지 않아?
길거리가 완전 깨끗해.
좋았나 보지.
응?
이게 막
사람이 없어요.
형아니가 이러고 있다.
와. 와.
줄 생각보다 없는데? 응.
예쁘다.
Number is 18. Please wait outside. Thank you.
18이다. 18번이네, 이거. 와, 이 평화로움이 너무 좋아. 짠, 짠. 오. 이 맛이야.
맛있겠다. 두부가 유명하다 했나? 응.
엄마야.
응.
맛있다. 두부. 배불러. 사람이 많은데 좋아. 와, 일본 벚꽃. 인력꽃 하면 스페셜 존으로 감.
뭐 싫어.
사람 너무 많아. 근데 너무 예뻐. 좋아. 언니가 이끼를 집에 포가고 싶대요. 아, 일본이구나. 일본은. 아무도 관심을 안 갖는데 나는 관심을 갖는다. Hi. 서진이가 준 돈으로.
뭐는? 너도 팽이꽃이.
향이 좋다고 하는데. 귀여워. 언니가 사준 거. 향이 좋아요. 설 냄새.
금각사. 엄마 좋아. 헉, 우와. 이게 입장권이면서 부적. 이걸로 이제 소원 빌러 갑니다. 이게 저게 다 금이야. 아. 아! 초가 흔들려.
나 100엔 줄래. 500엔 줄게.
처음 자판기로 뽑은 거. 우와, 벚꽃. 짜잔. 여우. 사람 진짜 많네.
아,
예쁘다.
그치, 예쁘지. 너 좋아할 것 같아.
짜잔. 이렇게 쭉 있는 거야.
이거 하나 세우는데 억 단위래.
여바이. 이게 쭉 이어진다고 보면 되는데 안 갈래. 오, <laughs> 두 개.
얘 있어?
처음 봤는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비슷비슷하네. 귀여워. 이거 사야지. 짜잔. 짠데 아삭아삭하고 뭔가 맛있어. 시원해. 여기도 사람이 많아요. 쏘리 쏘리. 여기서 넘어지면은 2년 수명 단축?
어, 아, 있구나.
여기서 넘어지면 3년 단축. <laughs> 고구마 냄새.
요지야, 요지야. 이거 친구들 좋아하는 건데. 마지막은 대게정식. <laughs> 이런 것도 볼 수 있어. 마지막 일본의 밤. 맛있겠다. 자, 네? 이 QR로 주문을 하면 된대요. 두 번째는 회. 두 번째 음식 나오는데 목 빠질 뻔. 이타다키마스. 짜잔. 잔 너무 내 스타일이야. 짠! 이거는 샤브샤브. 생으로 먹어도 맛있는데. 맛있어, 생살. 난 생이 좋으니까 이 상태로 먹어.
어, 그럼 먹어봐, 그래, 지금. 어.
계란찜에서 유자향 쩔어.
응,
내장? 내장 맛이야?
너무 맛있어.
죽 만들어주십니다.
와, 예쁘다. 키래.
짜잔. 배불러. 나의 마지막. 잘 가라. 가벼워. 유.
우와.
대박 사건 아니야? 이럴 수 있어? 한산하군. 부러웠다. 잘 있어라.